어, 바둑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좀 끊김 현상이 있네요. 오늘은 팔 단 바둑입니다. 지금 끊김 현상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비가 오니까 수신 상태가 조금 좋지 않겠죠. 자, 자, 팔 단 대국이고 상대는 어휴, 왜 이렇게 느리지? 어휴, 왜 이렇게 안 뜨죠? 어, 둘, 넷, 여섯. 어, 이 판 지면 강단인데요? 어, 이 판을 지면은 강단이신 분입니다. 네. <laughs> 그러면 강단을 시켜드려야겠죠. <laughs> 팔 단에 안, 어, 근데 왜 이렇게 이게 많이 끊기는데요, 지금? 오호, 큰일이네. 일단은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자, 높게 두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 스튜디오 이거 지금 제가 녹화하는 프로그램에서도 지금 오류가 떴어요. 오류가 그래서 지금 뭐 녹화야 잘 될 것 같지만 라이브로 보고 계신 분들이 어, 잘 이렇게 보고 계실지는 잘 모르겠네요. 혹시 잘 보고 계시다면 응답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상대가 조금 중후한 스타일이죠. 이쪽도 좀 높게 두고 이쪽도 높게 뒀네요. 높고 높고. 그러면은 지금 생각해야 될 포인트가 있어요. 어, 아, 잘 나오고 있습니까? 다행이네요. 자, 지금 딱 이, 이 완전 극초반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생각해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어떤 포인트일까요? 어떤 포인트일까요? 이 지금 진짜 극초반이죠. 뭐 정석 하나 끝나고 다음 정석 시작하는데 포인트가 있대요. 이 와중에 지금 고단진 바둑에서는 이 초반에 이 틀을 잡아놓는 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어떤 어떤 걸 신경 쓰면서 어, 지금 이 바둑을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흘러가야겠다라고 생각해야 될까요? 높고 높고. 와, 야, 뭐죠? 착한 남자님이랑 나노스님은 어마어마하네요. 맞습니다.
지금 포인트는, 자, 이게 상대가 이렇게 높은 느낌으로, 이제 높은 느낌으로 이렇게 세력 지향적인 느낌을 줄 때는 어, 하나의 큰 모양을 이제 만들어주지 않는 게 이제 중요하다. 그럼 큰 모양이 어디서 나오겠냐? 하나의 큰 모양이면 뭐 이런 쪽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쪽이 지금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쪽이. 이쪽을 흑이 가져가지 않게. 조금 바꿔 말하면 이쪽을 가져가면 안, 안 됩니다. 이쪽을. 그러면 큰 모양이 하나가 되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아, 그러면 지금은 상변보다는 우변이 포인트다. 우변을 반드시 백이 가져가야 한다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칸으로 받아줄게요. 그러한 연유로 이렇게 두는 겁니다. 자, 붙였네요. 여기서는 뭐 이렇게 날일자를 두는 방법도 있고, 뭐 가만히 빠져도 돼요. 뭐 빠진다고 해서 막 이상한 수법은 아닙니다. 뭐 날일자를 두는 게 어, 조금 더 이제 뭐 행마적인 느낌이 들지 모르겠지만 별 차이는 없어요. 빠지는, 빠지면 뭐 흑이 한 칸 정도 뛰고 백이 날일자 달리고 뭐 이렇게 둔다 해도 괜찮고, 이렇게 날일자 둬서 흑이 밀어주면, 요거 수순 좀 중요합니다. 이거 밀면 그때 찝는 거예요. 자, 밀면 여기 먼저 찝고 이으면 빠져줘야 됩니다. 왜 그냥 빠지지 않을까요? 라고 하면 그냥 빠지면 흑이 이쪽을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찝고 이을 때 빠진다. 어? 이 수는 뭐죠? 이 수는 뭐 제일 알기 쉽게는 이렇게 입구자로 받아도 되고, 아니면 그냥 단수치고 막아도 됩니다. 무리수 같은데. 단수치고 일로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빠지면 빠지고 막아서 단수치고 단수치고 붙이고 때리고, 애매하네요. 단수치고 빠지고 빠지고 막고, 축은 안 되니까.
음, 둘 다 괜찮은데. 자, 조금 강력하게 둘게요. 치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빠져서 A, B가 맛보기다 라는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 밀어가도 되고 여기 막아도 됩니다. 밀어가는 게 조금 더 강력할 것 같아서 어, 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뭐 연구되어 있는 수인가요? 어허. 이렇게 노타임으로 두니까 이거 젖히면은 어떻게 두려고. 젖히고 젖히고 단수치고 빠지면 잡고 이렇게. 음, 그러게요. 약간 손해보면서도 그렇게 가져간다고 하는데 뭔가 어, 쉽게 가져가게 두고 싶진 않네요. 막을게요. 따면 뭐 빠져줘서. 결국은 어, 여기까지 둔다고요? 어, 우리 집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까지 두네요. 이건 그럼 막아가야죠. 여기까지 두는 거는 여기를 막히면 자, 우변을 흑이 가져가긴 합니다. 예, 우변을 이제 흑이 가져갔죠. 우변을 가져가긴 가져갔는데 어, 세력이 큰 모양이 되는 느낌은 안 들죠. 이쪽에 백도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오히려 세력이 좀 상쇄된 느낌을 이제 받으셔야 됩니다. 음, 어떻게 잡을까요? 단수치고. 단수 치면 나가고, 축은 지금 당연히 흑이 유리하겠죠. 나오고 나서 단수 쳐서 잡을 수 있을지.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빠지고. 이제 잡고, 이제 이 한 점이 움직이면 이쪽에 백돌이 약해질 수 있으니까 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좀 멀리 잡을 수도 있고. 이 정도로 잡을까요? 이 정도? 그러면 어, 이쪽을 막았죠. 백이. 일단 이쪽을 막으면서 상변을 가져가고 흑이 우변을 가져가긴 했지만 어, 백으로서는 불만은 없습니다. 왜 불만이 없느냐? 이 가져간 느낌이 아직 여기 빠져나가는 구멍도 있고 그렇게 막 큰 느낌으로 가져가지 않았죠. 그리고 외세가 백이 두터워져서 이쪽에서의 흑이 세력 작전을, 세력 정석을 이제 펼친 게 좀 아쉬워지는 이제 그런 수입니다. 그리고 나서 흑도 지금 실리로 돌변했으니까 집을 빨리빨리 챙기는 이제 모습이죠. 그리고 단수치고. 자, 중요한 장면이네요. 중요한 장면입니다. 지금은 정말 좋은 자리가 이제 두 군데가 있어요. 이제 너무 좋은 자리인데, 어, 다음 한 수, 이 바둑에서 이제 아까 전에 이제 일, 일 번 이제 일 차적인, 어, 흐름을 잡아가는 포인트였다면 지금이 이제 이 차적이에요. 이 상황에서 다음 한 수가 이 바둑을 이제 가져가는 엄청나게 중요한, 어, 순간이 됩니다. 어디 둬야 될까요? 나라면 여기 두겠다. 뭐 이런 거.
나라면. 여긴 좀 어렵습니다. 이건 지금은 좀 어려워요. 우변 저공 침투 뭐 이런 수겠죠? 좌변, 좌변, 아, 좌변 저공 침투 여기겠죠. 우리 집님은 여기 어, 두고 싶은 곳이 세 군데 정도 있다. 예, 저는 딱 두 군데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지금 다교러브님 삼삼 여기 뭐 이것도 음. 모양 키우기 눈목자 우변 날일자 걸침 아까 말씀 머리 내미는 수. 아, 여기 네, 이거가 별로예요. 지금은 여기 먼저입니다. 이쪽. 사실 웬만한 어, 상황에서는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 정답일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은 왜 이쪽이냐라는 걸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복귀 때 설명드리겠습니다. 좀 어려운, 어려운 내용이고 설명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어서 복귀 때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두 칸 정도 자리를 잡을까요? 두 칸. 근데 이분 왜? 어, 지금 배가 상당히 출출하네요. 비가 추적추적 오니까 굉장히 치킨이 예, 땡깁니다. 어, 이수는 <laughs> 어, 이수는 인공지능이 두었던 이세돌 구단을 상대로 두었던 수죠. <laughs> 아, 그리고 뛰어갔습니다. 일단 굉장히 어, 행마가 활발해요. <laughs> 상당히 활발합니다. 자, 여기 한 칸만 띄고.
이건 마그, 마그, 막아달라는 얘기예요. 막아주면, 그러니까 흑이 막았다고 가정을 하죠. 막고 나면 이제 다음 어디 둘까요? 어, 안 막았네요. 음, 이상한 수. 그리고 이제 이쪽 백 조금 약하니까 모양 한번 잡아주고, 그리고 지금 이 교환이 흑이 꼭 이득이 없습니다. 이 교환이 이, 이득이 없다. 자, 내가 백이라면 어디 둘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가 백이라면 이렇게 이쪽 모양을 정리하고 나서 이쪽으로 가는 거죠. 여기를 정리하고 나서 이쪽으로 온다. 아, 다교러브님, 어, 다교러브님, 다교러브님, 제가 닉네임 처음 뵙는 것 같은데 바둑 실력이 일단 상당하시네요. 뭔가 지금 말씀하시는 느낌이 감각이 좋으신 걸 수도 있고 상당하십니다. 그러면 여기 이 자리가 아, 일 단, 이 단 왔다 가시나요? 그러면 왔다 갔다 하시나요? 그러면은 감각이 엄청 좋으신 거겠죠. 네, 감각, 감각이 좋으신 것 같아요. 지금 이 자리를 백이 와서는 이 바둑은 조금 백이 음, 두기 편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자, 이쪽 자리를 흑이 오느냐, 이제 백이 오느냐로 이제 만들기 위한 어, 사전 공략이에요. 근데 그럼 왜 이쪽을 먼저 가죠? 그럼 흑이 여길 두면 어떡하고요? 그러면 이제 뭐 복귀 때 설명드리겠지만, 어, 유레카님 안녕하세요. 복귀 때 설명드리겠지만, 그렇다면 이제 백이 이쪽을 둬놨잖아요. 그러면 뭐 눈목자 정도로 가면서 흑 세력을 견제하면서 백 모양을 키우는 그런 이제 방, 방향이 되겠죠.
하나,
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이제 응수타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오, 한지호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지호님. 그게 정답이에요. 맛보기로 만들기 위함. 아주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흑이 이수 노리고 있거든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끊어서 축을, 축을, 축머리죠.
두 번 남았습니다.
축머리기 때문에 이제 이쪽을 보강해 주겠습니다. 한 이 정도? 여기 축머리니까 이게 여기 끊는 수를 이제 노리고 있다. 어? 그렇게까지? 이걸 젖히네요. 팔 단 바둑입니다. 삼 단 바둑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는 하나 빠질게요. 일단 어느 정도 약점이 보완이 됐죠? 완벽하게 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약점 보완을 했다. 이제는 끊는다 해도 그냥 주르륵 버리면 되죠. 지금 두 점의 가치가 엄청나게 커진 건 아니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이쪽 돌을 조금 보강할게요. 한 번 더. 이 돌을 뭔가 위에서 봉쇄를 당하면 조금 답답하니까. 그러면 흑이 한 이 정도 지키지 않을까요? 이 정도? 어, 이 정도 딱 지켰네요. 다행스럽게. <laughs> 자, 이게 왜 다행이냐면, 어, 크롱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눌러주고, 안 받나요? 어, 이걸 안 받네요. 되게 위험하게 두는 스타일이구나. 어, 일단 이거는 지금 <clears throat> 저한테 칼을 뽑으라고 하네요. 음, 고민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들 아시다시피 칼 뽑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타입이 아니어서. 자, 일단 응수타진 지금 타이밍에 이쪽으로 빠진다면은 그냥 우변을 다 깰 생각입니다. 이쪽으로 빠진다면 우변을 다 깰 거고, 어, 진짜 빠지네요. 만만치가 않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둘, 넷, 여섯, 여섯. 이거 잡으러 올려나요? 어, 그거는 많이 이상한 수. 네, 이거는 사는 게 크죠. 잡으러 오는 게 조금 더, 조금 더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이게 왜 잡으러 와야 되냐면, 아, 물론 당장 잘 죽진 않을 텐데, 이쪽 백돌이 아직 좀 약하거든요. 이쪽 백돌이 좀 약해서. 근데 흑이 지금 낙관을, 하... 어휴, 깜짝이야. 어, 깜짝 놀랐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어, 맞, 큰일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줄기. 음, 흑이 낙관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십, 이십.
음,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둘, 셋, 열둘, 이십, 사십, 오십, 십, 열다섯, 스물다섯, 서른다섯, 마흔다섯. 어, 네. 어, 지금 잠깐 형세 판단을